달걀을 노른자 흰자 분리합니다. 우유, 식용유, 소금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체를 받치고 오트밀가루, 코코아가루, 바닐라향 파우더를 넣고 채를 쳐줍니다. 어느 정도 거품을 낸 계란 흰자에 에리스리톨 반을 넣어주고 머랭을 만들어줍니다. 남은 에리스리톨을 마저 넣어준 후 더욱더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줍니다. 머랭을 반씩 섞어 반죽을 완성합니다. 완성된 반죽을 용기에 담아 찜통에서 쪄줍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오트밀 초코 찐빵 완성입니다. 노밀가루, 노설탕, 노버터, 노오븐으로 만든 다이어트에 좋은 디저트인 오트밀 초코 찐빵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